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이 비춰지는 그림, 이 그림, 이게 복숭아 나무 과수원에서 스케치한 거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Y자 나무. 그 나무까지, 나무형, 사형으로 요거 이제 Y자 나무다. 이제 이렇게 제가 소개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그려보려고 그래요, 이제. Y자 나무가 뭔지 이제 대충 이해를 하셨으니까, 일단 실제 나무를 한번 Y자 나무 비슷한 나무를 이제 그려 이제 보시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요걸 다 이렇게 스케치를 해보니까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요 부분만 이렇게 땄어요. 이렇게 해서 좀 크게 조금 이렇게 눈에 훤히 보이게 하나라도 좀 정확하게 이렇게 좀 전해드리려고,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하는 일입니다. 따라서 이제 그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연필로 밑그림을 그려놨어요. 여기 보이죠? 좀 진하게 지금 비춰드리는 건데, 그래서 연필로 이렇게 좀 진하게, 밑그림을 보여드리려고. 이게 이제 그래서 오늘 이 Y자 나무도 중요하지만 이 Y자 그 형태를 지닌 그 나무의 그 속성이랄까, 뭐 그 표피 부분, 이게 이제 그리는 그 나무, 복숭아 나무 그 표피 느낌, 그게 어떤가, 이제 이런 거를 좀 실제 그리면서 좀 알아보려고요. 그리고 거기에 명암 관계는 어떤가, 이제 이런 걸 한번 알아보려고 이렇게 밑그림을 그려놨고요. 그리고 요걸 이제 하나 보세요. 요걸 보면 지금 이 부분이라고 보면 돼요. 이 부분, 이 부분. 스케치 해놓은 중에서 이제 그 부분, 이게 이제 맞지는 않습니다. 딱 이게 더 크죠. 네. 큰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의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가 바로 그거예요. 이 지금 그림에서 명암 관계가 어떻게 되나.
그래서 사진도 뭐 지금 보셨다시피 희미하고 잘 느낌이 안 오고, 물론 사진에서는 명암이 어느 정도 나타나 있죠. 있는데 이게 이제 사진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부분적으로 따서 뒤에 화선지 하얗게 남은 상태에서 그냥 여백을 하얗게 화선지 그 상태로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된단 말이죠. 이제 그랬을 때는, 여기 뒤에 화선지 하얗게 그냥 백 아무 색도 칠하지 않고 그냥 그랬을 때는 그 뒤 화선지가 그냥 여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이 화선지 그 하얀 색깔도 나름대로 이 그림에서 어떤 색을 부여해야 돼요. 그래서 무슨 색이냐? 빛이거나 안개 두 가지 색을 이 화선지 색에 부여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 이거는 소위 본광입니다. 보통 그 빛 받은 날 찍힌 사진대로 아니면 스케치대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래 부분이 진하고 여기 가운데가 좀 톡 튀어나오게 밝고 또 위쪽이 밝으면서도 약간 이제 진한 듯 이렇게 된 게 이게 본광처리죠. 그러니까 이게. 즉 말하자면 사진을 찍거나 우리가 나아가서 자연에서 이걸 봤을 때 역광으로 보지 않고 보통 봤을 때는 이제 이런 광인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걸 이제 여백을 하얀 상태에서 그냥 놔두고 이걸 그릴 때는 조금 명암을 바꿔야 돼요. 요거 보면은 역광 상태거든요. 뒤에서. 그러니까 이 하얀 이 여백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빛이 아니면 안개다. 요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요거 빛이 아니면 안개예요. 하얀 게. 그냥 무뚝대고 하얀 화선지다. 이렇게 하면 좀 그렇고, 우리 한국화 하나의 풍경인데 이 뒤 하얗게 화선지로 남겨놨을 때 이게 뭐냐 했을 때 이제 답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여백 하얀 부분은 빛이거나 하얀 빛, 빛이거나 안개. 빛이, 안개 꼈을 땐 빛이 별로 없죠. 그리고 안개가 하얗게 이렇게 껴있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고요. 실제 그럴 수 있어요. 이제 그래서 이거는 자, 이제 요걸 설명할 때는 비교를 해야 되더라고요. 비교를 안 하면 이해하기가 어려운가 봐요. 이게 지금. 그래서 이렇게 놔봤어요. 이렇게. 뭐 이게 잘 될 겁니다만.
요거는 입체감이 굉장히 뚜렷하죠. 지금 말하자면 아주 둥그렇게 이게 툭 튀어나오죠. 이게. 그런데 어쩌면 너무 튀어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건 약간 과잉 입체로 봐야 됩니다. 뒤 하얗게 백이 있는 상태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렇게 본광 처리를 하게 되면 이게 과잉 입체가 일어납니다. 즉 말하자면 쉽게 이제 비유해서 뱀에 비유해서 뱀같이 된다 이거예요. 뱀이 혐오감을 느끼는 건 너무 과잉 입체체 둥그렇게 하면서 또 그것이 막 곡선으로 또 꿈틀거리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보는 자로 하여금 이제 힘들게 보게 되는 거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너무 튀어나왔다. 이게 나무가 너무 딱 튀어나왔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실감나고 뭐 입체가 막 뚜렷하니 멋있긴 한데 이제 요거를 이제 비교를 한번 해봐야 돼. 옆에 거 여기 있잖아요. 요거는 지금 역광처리인데 뒤에 백이 하였을 때 이렇게 해야 된다 이 얘기죠. 저는 지금 이게 맞다 이게죠. 이게 예. 뒤 화선지를 하얗게 했을 때 아니면 여기 이제 무슨 하늘을 칠한다 이제 저 뭐 또 뒤에 숲이 있다 이렇게 해서 또 어떤 그 물체 이런 걸 또렷하게 때로는 이걸 이 앞에 거 보면 지날 수도 있죠. 이렇게 해서 이 백을 막았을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뒤에 빛이 이게 빛입니다. 빛. 그냥 하늘이 아니라 빛. 하늘에 빛이 있죠? 해가 비치는 환한 빛 내지는 불빛, 무슨 빛이에요. 그 불. 그래서 빛이 뒤에서 환히 비쳤을 때 이 나무는 역광 처리가 된다. 그래서 이 가운데 부분이 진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두 개를 놓고 감상을 할 때, 요거는 제가 이제 좀 과잉 입체처럼 너무 입체가 뚜렷하다. 그렇기 때문에 자칫하면 혐오를 줄 수 있다. 이거는 이거 반대잖아요. 가운데를 진하게 하고 양쪽에 흐리게 했는데에도 입체가 있습니다. 약간 튀어나옵니다. 이것도 약간 튀어나와요. 그죠? 이렇게 약간 튀어나와 보이는데 적당히 부담 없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이게. 예. 그러면서 뒤 백과 서로 어우러진다. 이거는 이 뒤 하얀 백하고는 좀 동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다 반드시 채색을 뭘 하고 이거로 더불어 함께 있게 이제 해야 된단 말이지. 근데 이거는 그냥 하얗게 놔둬도 됩니다. 이 역광 처리는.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제가 그릴 때 그냥 역광이라는 그 생각만 하고 꽉 채웠어요. 꽉 채웠어요. 그래서 먼저 회화 양식이나 이제 문인화도 또 있잖아요. 문인화. 그래서 문인화하고 회화하고 뭐 많이 틀리지는 않지만, 이제 문인화는 간결 담백한 거고, 이 회화는 좀 착실하게 구석구석 필요한 부분을 모두 다 붓을 갖다 칠하는 거죠. 색을. 이 하늘도 하얗게 놔둬도 하늘도 물로라도 한번 칠해라, 그런 말도 있어요. 자, 그런데 요거가 너무 빡빡하게 꽉 차 있다, 역광이. 이랬을 때에 요거를 조금 제가 느슨하게 그린 게 있어요. 문인화식으로. 이렇게. 이걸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 이거 보면은요, 이 그림은 조금 어두워 보이죠? 컴컴하니 그야말로, 예, 좀 경쾌하진 않아요. 여기 역광 치고는. 역광이 이제 원래 그래요. 그런데 요거는 역광이면서 좀 경쾌해요. 약간 문인화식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많은 부분을 남겼어요. 이렇게 이 가쪽으로 빛에 쌓이거나 안개에 쌓인 이 부분을 좀 조금 덮이긴 하얗게 덮이지만 그래도 좀 맑게, 그러니까 먹을 꽉 채우지 않았다 이거죠. 꽉 채우지 않고 하니까 경쾌하면서 조금 밝으면서도 약간의 입체감이 나고 뒤에 백하고도 어우러지고, 그래서 어쨌든 작품은 뒤에 하얀 화선지로 남겨놨을 때는 회화 양식에서 그림 그리는 양식에서는 이 가운데 역광 처리를 해야 된다. 지금 이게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문인화가 아니라 한국화 풍경화 중에서 일부분 복숭아나무를 하나 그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뒤에서 사진 찍는 날 뒤에서 빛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역광으로 찍었다 하는 그림이 한국화에는 맞습니다. 화선지 하얀 거를 그냥 놔뒀을 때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다. 그래서 이걸 꼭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리면 뭐 잘못된 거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지금 분광처리고 이건 역광처리인데 한국화에선 역광처리하는 게 맞다.